아, 안녕하세요. 네, BJ 부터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오캠으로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오캠이 녹화 영상 화질이 좋다 해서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일단 워닝업. 네, 아레나 한 판 갑시다. 네, 이 의상은 전 영상을 보듯이 이벤트로 얻었어요. 무제한. 근데 별로 예쁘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다지 그냥 의상 같아요. 예. 이 의상으로 한 샷건전 조금 하고 녹화를 꺼보도록 할게요. 조금 렉 걸리긴 한데 왜 폭이 안 나가? 어이. 아, 우리 팀 못할 것 같은데. 아이씨. 하! 젠장. 야, 못하겠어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뒤에 있었네. 나이스 샷. 아, 안 됐어, 이거. 아, 뭐였더라? 까먹었음. 이거 화질이 좋게 나오는지 모르겠다. 나이스. 아, 렉 걸려. 아, 이게 저한테 렉 걸려가지고 이게 계속 끊기네. 너 컴퓨터가 너무 안 좋아. <clears throat> 나이스. 좋아.
오, 살았어. 이 멍청이 아니야. 나이스. 스나 들었다. 아, 과연 우리 팀? 아, 오, 그렇지. 자, 일단 뭐 이거는 이겼습니다. 뭐 질 수도 있고. 여기 있어야지. 못 봤다. 아, 있네? 따세! 뭐하니? 와, 폭 오지네요. <clears throat> 기방해야지. 기방 수고. 야, 이겼네요. 아나. 아, 니가 먹어라. 왜 안 먹어? 나이스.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 한 판. 자, 이제 뭐 골고루 해야겠죠? 네. 스나이퍼전 가봅시다. 제가 제일 못하는 스나이퍼전. 진짜 못합니다, 님들아. 아, 이거 영상 올려도 될까? 이거 욕먹을 것 같은데. <laughs> 욕먹을 것 같기도 한데. 이게 제일 낫겠다. 자, 그럼 스나이퍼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강변 좀요. 왜 갑자기 감 얘기를 하지?
네네. 부탁드려요. 아, 근데 저희가 잘할 수도 있어서, 못하고. 아, 못해요. 이거 님들아. 예. 제가 캐리해 볼게요. 아, 근데 반전으로 잘할 수도 있고. 아, 잘할 것 같은데? 아, 예, 우리 팀이 따주겠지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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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야, 잘해. 잠깐만, 이거 반전인데? 놀랐어. 어우, 야, 저쪽 스나이퍼만 잘해. 아, 스나이퍼만은 아니고. 너 승률 왜 낮지, 근데? 겁나 잘하는데. 와. 아, 나 망치로 죽였어. 아닌가? 이거 망치나 다 죽였나? 따세. 따세. 죽으라고. 안 죽네? 아, 나. 저 스나이퍼 진짜 못해요. 아, 진짜. <laughs> 아, 둘 다 극혐이야. 잠깐만요. 형님. 아, 미치겠네. 아, 나 스나이퍼 진짜 못하겠어. 아. 자, 스나 잘하시는 분들 있으면 공략 좀 알려주세요. 자, 스나이퍼를 진짜 거의 1년 동안 안 해가지고, 안 와. 아, 극혐이고요. 잠깐만, 잠깐, 이것도 극혐이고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나. 와, 진짜 미치겠다.
어허, 아! 까비고요. 졌다? 완패인데, 완패? 아, 저기 너무 얕봤어. 승률 보고. 폭을 잘 못 던지시네. 근데 왜 맞아? <laughs> 아, 근데 왜 맞아? 아! 저쪽은 잘하시구만. 자, 일단 뭐 스나이퍼는 뭐 씁쓸하게 졌긴 했지만, 아, 한 판 더 합시다, <laughs> 스나이퍼는. 이 실력에서 끄면은 욕 겁나 많이 먹을 것 같으니까, 운빨이라도 받으면 좋겠네. 와우. 수고하세요. 나가야겠다. 너무 잘해. 자, 일단 망치, 홍합 망치가 이게 너무 무거운 것 같아요. 이걸로 해야지. 자, 스나이퍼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1대1 해보자. 아, 근데 스나이퍼 고수들의 공통점은 승률은 진짜 이렇게 낮은데 스나이퍼는 유일하게 겁나 잘해요, 이분이. 스나이퍼 고수들은. 뭐 못하는 분들도 있겠지만. 왜 노래가 안 나와? 앙? 뭔 앙이야. 자, 한번 해보고. 아, 저분 잘할 것 같아. 꼭 스나 잘하시는 분들이 승률이 낮더라고. 아, 아니구나. 아직 몰라. 어? 아, 빗나갔어. 겁나 잘 맞네.
잠깐만요. 저기 잘해, 저기 잘해. 아, 빨리 팡하지. 꼭 저렇게 죽이네. 잘 가. 나도 똑같이 죽여주겠어. 어때? 기분이 좋니? 나도 이렇게 죽었단다. 잘 가. 저쪽 풀발했다. 네, 뭐 이상한 뜻은 아니에요. 화가 났다는 뜻입니다. 아이고! 아니, 진짜. 왜 그러지? 내가 너무 잘하는가 보군. 좋아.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. 엄마. 잘하네. 안 맞았어. 점프! 잠깐만. 이거 역전 당할 것 같습니다, 님들아. 잘하면. 아, 나의 폭탄 기술을 보여줘야지. 어딨어? 어딨지? 저기 있나? 내 폭은 또 오져줘. 깔끔합니다, 형님들. 한번 여기에서 대기 타봐야지. 자, 저의 폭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저기요. 잠수인가요? 자, 비트 좋고요. 아니, 이러면 안 되지. 이거 어차피 영상에 올릴 거란 말이야. 아니, 이렇게 하면은 님이 불쌍해지거든요. BF 진구 엄마님. 뭐, 나의 좋지, 연습 3으로. 자, 제 진구 엄마님이랑 하고 있습니다. 풀렸다. 아니! 극혐인데? 후! 극혐.
나이스. 아이고, 손이 안 닿아요. 잘가. 안 맞았구나. 쉴드 안 쳐졌어. 자, 일단 스나이퍼전 이겼습니다. 자, 그러면 좀비 대전으로 갑시다. 골고루. 좀비 대전하고 좀비 습격하고 망치 대전. 수고. <laughs> 와, 나 바로 강퇴해버리네. 수고하니까. 역시 진구 엄마. 자, 그러면 좀비 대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비 대전은 라이플이죠. 자, 드래곤 라이플. 와, 풀이야. 풀, 풀. 풀은 또 뭐야? 풀이지. 한번 생존을 해볼까? 생존 모드도 해보자. 요즘 대세 생존 모드 아닙니까? 너무 못한 것 같은데, 요즘. 생존 모드하고 좀비 습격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망치 대전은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. 과연 내가 되진 않겠지? 다행이다. 잠깐, 부모님 왔어. 잠시만요.